드디어 개막전이다. 막 설레.
진짜 오래 기다렸다. 공격 가보자.
그렇지, 태군마마. 옛날 종신 기아해.
미친 스위퍼네. 아, 저걸 어떻게 쳐?
어, 도영아 왜? 어, 왜? 안돼 도영아, 나 너 없으면 못 살아.
그렇지, 박건우 역전.
내일 바꾸지 말지. 투구수 괜찮은데.
이게 야구지.
이게 야구네. 개빡치네.
도망가자, 도망가자, 도망가자.
지민아, 제발 불 좀 꺼줘.
아이고.
최지민이 돌아왔구나. 아스타 사랑해요 진짜. 최형우 05년생이야. 해결사.
최형우 도대체 언제까지 야구하는 거야?
작은 거인 기아의 김선빈.
저 높은 볼 어떻게 안타를 쳐? 무슨 뭐 검사야?
기아의 한준수 날려라.
8회 8점.
이 맛이 야구지.
이래서 야구 보네. 진짜 개빡치네. 어떻게 한준수가 백업이야.
우리 디펜딩 챔피언이야.
자만하지 마라. 내일은 안 진다.
들어와 들어와. 어, 도영아 왜? 어, 나 너 없으면 못 살아. 안 돼. 어, 도영아 왜? 왜? 기아의 한준수 날려라.